오늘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 매매 복귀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총 두 번의 포지션을 들어갔는데요. 첫 번째 포지션은 숏 포지션이었습니다. 아마 제가 생각하기론 이 구간에 잡았던 숏 포지션인데 이것을 계속해서 끌고 갔다가 여기서 익절하지 못하고 그냥 쭉 가지고 있었는데 이런 구간에서도 익절할 기회가 있었고 쭉 가지고 있었는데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것을 보고 아, 여기가 뚫리면은 이거 그냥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지난 영상 사 분 삼십 초쯤에서도 말씀드렸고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 구간에서 제가 언급을 한번 해드렸는데요. 이거 에이비씨, 에이비씨, 에이비씨로 가는 복합조정의 형태 더블유엑스와이 형태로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 상승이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이거 잘못하면은 위로 좀 뚫릴 수도 있겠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복합조정의 형태로 간다면 플랫이나 확장 플랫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구간이라고 판단하고 빠르게 잘라냈습니다. 진입 평단가가 육십칠 점 삼 케이 구간이었는데 나온 평단가가 육십칠 점 사 케이 부분, 진짜 딱 백 불 차이 정도로 제가 나왔습니다. 총 피앤엘은 마이너스 천팔백 불을 찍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바로 스위칭을 했습니다. 이 구간인데요. 육십칠 점 사 케이 구간에 엔터를 해서 자고 일어나니까 여기 고점을 딱 찍고 난 다음에 살짝 내려가고 있더라고요. 요 부분 육십팔 점 사 케이, 삼 케이 부분인데 이 구간에서 딱 보자마자 아, 이건 익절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익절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파동도 일 대 일 비율을 맞춰서 상승을 했기 때문에 그 비율을 정확하게 찍고 내려갔거든요. 그래서 익절을 여기서 진행을 했고 만 이천 불이 수익이 나서 오늘은 총 피앤엘이 만 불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무엇일까요? 이 새끼 어제 영상에서 분명 하락한다고 했는데 올랐어. 와, 얘, 얘 반대로 가네 라고 생각했다면 두 가지겠죠. 영상을 제대로 안 보거나 자기 관점이 없거나 둘 중 하나일 겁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사 분 삼십 초쯤에도 말씀드렸고 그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조정이 끝났을 가능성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야 된다고 했고 사 분 삼십 초쯤에서 말씀드린 에이비씨 그리고 에이비씨로 올라가는 그런 형태에 대해서도 당연히 생각을 해줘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두 가지 선택지를 열어줬죠. 그리고 저는 유연하게 첫 번째 선택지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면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유연하게 스위칭을 했고 그 결과가 바로 수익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예측과 매매는 완전히 다른 영역입니다. 물론 내가 생각한 방향도 맞고 매매도 그대로 진행을 한다면 수익이 정말 극대화가 되겠죠. 하지만 대부분 그렇게 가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특히 최근 장은 워낙 흔들기가 심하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고요. 그럴 때는 정말 유연하게 여러 관점을 생각해야 되고 어떤 가격의 형태가 나오는지에 따라서 유연하게 스위칭을 하고 관점을 바꾸는 그러한 태도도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그걸 집어치우고 그냥 지난 영상에 제가 여기서 숏을 봤었는데 그냥 상식적으로 이런 저항 구간이 뚫리면 손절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런 구간이 왔는데도 손절하지 않았다, 그럼 그냥 그 실력이 없는 거죠, 애초에. 그런 사람들은 아무리 방향을 맞추게 잘 알려줘도 결국에는 끝은 청산일 겁니다. 정말 안타깝다고 생각하고 제발 여러가지 시나리오를 생각하면서 본인만의 대응 방안 많이 세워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수도 없는 시나리오들이 제 TradingView 안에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보면 이게 다 제가 세워놓은 시나리오들이고 대응 방안들입니다. 이런 식으로 언제나 어떤 패턴이 나오든지 간에 언제든지 대응할 그러한 부분들을 모두 머릿속에 넣어놔야 된다는 것이죠. 매매는 쉽지 않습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치밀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저는 백 퍼센트 차트를 믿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기술적인 분석을 연구하는 것이고 그런 것들을 토대로 다양한 시나리오를 세우고 대응 방안을 세우는 것이죠. 제발 여러분들이 더 공부를 하시고 제발 여러분들이 더 고심을 하시고 투자를 하시기 전에는 정말 제발 전략적으로 레버리지를 포함해서 리스크 관리까지 다 생각을 해서 매매를 해줘야 된다는 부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가겠습니다. 비트코인 메인 시나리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크게 바뀐 부분은 없습니다. 다만 제가 생각했던 두 번째 시나리오인 A, B, C, A, B, C로 흘러가는 형태의 조정파동이 진행, 그리고 마지막 C 파동이 진행된다 라고 보는 게 저의 입장인 것입니다. 이제부터 하락이 끝나게 된다면 그 하락은 조정파동의 끝이 될 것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제가 지난 영상도 그렇고 지지난 영상에서도 그렇고 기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 상승을 기점으로 시작해서 충분히 조정파동이 끝날 수 있는 기간 안에 들어온 무빙이기 때문에 이렇게 A, B, C로 W 파동, A, B, C로 X 파동, 그리고 A, B, C로 진행이 되는 Y 파동이 완성이 되고 나면 그것은 이 전체 오 파동 상승에 대한 조정파동 A, B, C가 전부 완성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조정이 완성된 시점부터 나오는 상승이 바로 그 다음 상승 오 파동이 될 것입니다. 물론 그게 아닐 수도 있기는 합니다만 이 형태가 나오면 나올수록 그럴 가능성이 더더욱 높아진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여기서 모든 파동이 끝나고 큰 관점으로 봤을 때 그리고 하락이 나온다라는 가정이라면 이런 식으로 A, B, C, A, B, C 이런 형태로 나와서는 안 됩니다. 물론 이게 꺾어서 뭐 leading diagonal처럼 이런 식으로 나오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기는 합니다만 굉장히 확률이 드물다고 생각하고, 그렇다면 이 전체 조정 자체를 그냥 A, B, C로 놓고 보는 게 맞는데 이런 식으로 A, B, C 조정이 나온다라고 치면 오 파동에 대한 조정 파동이 나온 것이고, 그리고 조정 파동이 끝나면 그 다음 상승으로 넘어간다라고 생각하는 게 너무 당연한 생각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제 이 하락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이 구조 자체가 이제 에이비씨로 진행된 것이다 라고 보기 굉장히 적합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뭐 어떤 형태로 보든 이런 식으로 한 파동이 완성된 것이고 타깃이 살짝 미달했지만 요 정도면 뭐 그냥 봐줄 수 있는 오차 정도라고 보면 되고, 여기서도 첫 번째 파동이 에이비씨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하락이 나오는데 이 하락이 전체 상승에 대한 영 점 삼팔이까지 하락이 나왔거든요. 영 점 삼팔이는 이 파보다 B파에서 자주 나오는 타겟입니다. 물론 이 파도 가능은 하지만 B파가 조금 더 많이 나온다 정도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여기서부터 시작된 또 다른 A, B, C 파동이 완성이 되고 이 비율이 여기서 일 대 일을 맞춰주면서 타겟에 도달했습니다. 물론 전체 A, B, C로 놓고 보면 타겟에 미달하긴 했지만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최근 트렌드를 봤을 때 A, B, C 타겟의 C 파동의 타겟이 미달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는 그냥 오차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넘어가도 될 정도의 타겟 도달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W 파동, X 파동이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마지막 Y 파동이 나와줘야 되는데요. 이 Y 파동은 고점, 저점, 그리고 고점을 피보나치 확정으로 연결한 일과 일 점 이삼육 구간에 도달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육십사 점 사 케이부터 육십삼 점 사 케이 부근이 타겟가가 되겠는데요. 이런 구간에 도달을 했을 때 역시 이런 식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반등도 이때처럼 강하게 이런 식으로 바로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마 탈 기회를 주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것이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구간이 되었기 때문에 오늘 무빙, 그리고 일요일, 그리고 월요일까지 무빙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최근 변동성을 고려하면 오늘 많이 떨어지더라도 육십육 케이 부분까지 떨어지고 끝날 확률이 높거든요. 그렇다면 주말장인 이런 식으로 횡보하면서 반등 줬다가 월요일날 다시 하락하면서 마무리되고 그 다음 주가 꼬리가 양봉으로 달리면서 상승이 나오는 그런 그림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언제든지 변수는 생길 수 있습니다. 물론 정석적으로 더블유엑스와이가 나온다고, 그러니까 에이비씨가 나온다고 생각은 하지만 여기서 조정 파동이 끝났을 가능성에 대해서 배제할 수 없고 이게 일, 이, 일, 이, 삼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가능성도 열어둬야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가는 거는 일단 세부 파동에서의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조금 억지라고 보기는 하는데요. 그래도 요즘 장이 워낙 이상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생각은 해줘야 되지만 정석적으로 형태 자체가 정확하게 이런 식으로 세 개 파동으로 구성된 조정 파동으로 보이기 때문에 다음 파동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는 중요한 거는 대응입니다. 만약에 새벽에 딱 제가 저처럼 눈을 떠서 포지션을 딱 정리하고 봤는데 어? 고점 구간인 것 같아. 만약에 제가 여기서 숏을 쳤다고 치면 충분히 주말 그리고 월요일까지 끌고 갈 수 있는 포지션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늦게라도 포지션을 잡고자 한다면 얼마든지 대응을 하면서 포지션을 잘 맞춰간다면 여전히 만약에 여기까지 하락한다라고 치면 고점 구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을 끌고 갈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체 제작 지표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승하는 과정에서 다이버가 뜨지는 않았습니다. 상당히 드문 케이스인데요. 과연 이런 식으로 횡보 하락하면서 약세 divergence들이 조금 중첩될지 확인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고점 부근에서 추세 반전 캔들이 나왔습니다. 이런 추세 반전 캔들이 나왔을 때는 고점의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인봉으로 보면 조금 재밌는 구간이 생긴 것 같습니다. 상승을 하면서 계속해서 약세 divergence가 중첩 중첩, 그리고 이곳의 고점과 이곳의 고점을 연결하는 약세 divergence도 나왔습니다. 고점에서 상당히 많이 나오는 패턴이고 이러한 식으로 약세 divergence가 중첩이 되었다라는 것은 역시 이런 구간이 고점이 될 수 있고 그 다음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부분에 대해서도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아직 캔들이 과열되는 양상은 없었고 여기서 추세 반전 캔들이 나오기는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는 추세 반전 캔들이 현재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이때처럼 과열이 되거나 그러한 모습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가격의 변동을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역시 이런 지지대들이 정배열된 상황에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고려를 한다면 여전히 상승이 살짝 유리하긴 하지만 만약에 육십육 케이 이런 구간을 지키지 못하고 떨어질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린 그런 타겟 구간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유료 지표들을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고점 구간에서 매물대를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바이낸스 선물 차트에서 고점 구간에서 매물대가 조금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구간을 모두 먹은 다음에 하락으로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난 상승처럼 이런 구간의 매물대들을 많이 먹고 나서 반등 나온 듯이 하락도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매물대가 조금 먹어주면서 하락으로 전환되는 모습이었습니다. 하락을 하면서 미체결 약정이 조금씩 상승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아래로 매물대가 크게 없기 때문에 역시 변동성이 얼마든지 크게 나올 수 있는 구간처럼 보입니다. 비트맥스 차트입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봤을 때 역시 매물대가 들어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포인트는 비트맥스가 바이낸스에 비해서 계속해서 미체결 약정이 쌓인 상태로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바이낸스에서 어떤 방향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미체결 약정이 쌓인 것인지, 언제 어떻게 해소될 것인지 조금씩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 부분입니다. 바이낸스 현물 차트입니다. 역시 아래쪽으로 물량들이 조금 쌓여 있습니다. 육십칠 케이부터 육십오 케이까지 물량이 많이 쌓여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근데 많이는 아니고 약간 물량 자체는 그렇게 많지 않은데 촘촘하게 쌓여있는 부분이라서 하락을 할 때 브레이크가 될 수 있을지 없을지 그런 부분들을 이런 차트를 통해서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역시 체결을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상승하는 부분부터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백 비트, 이백 비트, 백 비트, 이백오십 비트, 백오십 비트, 백오십 비트, 이백 비트, 이백 비트, 삼백 비트, 이백 비트, 이백 비트, 삼백 비트 이런 식으로 상승할 때 상당히 많은 매수 물량 그리고 매도 물량도 꽤나 많이 체결이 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락하는 과정에서는 백오십 비트, 백 비트, 백 비트 이런 식으로 물량이 체결이 되기는 하지만 오히려 아래쪽으로 가면 갈수록 매수 물량이 많아졌습니다. 삼백 비트, 백오십 비트, 백 비트 이런 식으로 말이죠. 전체적으로 하락하는 과정에서는 많은 매물대들이 체결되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상승을 할 때 물량을 많이 쏟았기 때문에 받아주는 매물대가 없게 되면서 체결량이 상당히 많이 줄어든 것이 아닌가라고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트맥스도 심상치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트래킹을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비트맥스에서도 체결이 꽤나 일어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상승을 할 때 백칠십만 달러, 백오십만 달러가 매도가 되었고 백사십만 달러가 매도가 되고 이런 식으로 상승할 때 매도 물량이 계속해서 쏟아졌다는 사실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락을 할 때는 반대로 매수 물량이 체결되지 않으면서 힘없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경향성이 계속해서 유지가 되면서 하락으로 이어질 것인지 아니면은 비트맥스에서도 적극적으로 매수 물량이 들어와 줄 것인지를 계속해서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봉으로 보는 지지저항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래쪽으로는 당장 육십칠 점 사 케이 구간이 상당히 매물대가 많이 터진 구간이고 지지 구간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구간이 뚫렸을 경우에는 아래쪽으로 좀 많이 비어 있습니다. 육십오 점 칠 케이 그리고 육십사 점 오 케이 구간이 지지 구간이 될 수 있다는 거 확인을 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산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극과 극입니다. 아래쪽으로 가거나 위쪽으로 가거나 둘 중 하나인데요. 일단 상승을 하게 되면서 위쪽에 있던 높은 유동성 청산 물량들을 모두 잡아먹은 상황입니다. 위쪽으로는 육십구 점 육 케이 고점 구간에 굉장히 높은 청산 물량이 있는데요. 반대로 아래쪽으로 육십오 케이 구간에도 높은 청산 물량이 있기 때문에 어느 방향으로 튀어도 이상하지 않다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만약에 청산 물량이 먹는 고점이었다면 그렇다면 이곳을 터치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겠죠. 유동성 맵입니다. 일단 위쪽으로 유동성이 상당히 많이 걸려 있습니다. 특히 큰 단위로 봤을 때는 더 그렇다는 것이죠. 특히 칠십이 케이 부분부터 칠십육 케이까지 상당히 높은 유동성 구간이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조정을 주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런 조정이 끝나고 나면 이런 구간들을 한 번 더 테스트하러 가볼 가능성에 대해서 높게 생각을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래쪽에 청산 물량이나 유동성 물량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십 케이 구간, 사십칠 케이 구간 하락을 하면서 얼마든지 쌓아갈 수 있고 높아질 수 있는 구간이라는 것도 생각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씨브이디 파이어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매물대가 그렇게 위아래로 많이 쌓인 구간은 아니기 때문에 씨브이디 차트만 집중해서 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고래들이 풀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고래들 전체 오더수도 다 늘어났죠. 재밌는 건 개미들은 다 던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래들도 살짝살짝 던지기 시작하고 있고요. 다시 한 번 더 매수가 이어지면서 매수세로 이어질 것인지 아니면 물량 던지기가 이어지면서 하락으로 진행이 되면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조정 파동이 완성될 것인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봉 단위로 씨브이디를 봐도 역시 고래는 매수했지만 전체 오더수는 다 주는 모습이고 개미들이 파는 모습이거든요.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어떤 힌트를 얻을 수 있을지 조금 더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